안녕하세요. 아차하 요가입니다. 피로를 회복하는 요가를 통해서 잠시나마 몸과 마음을 내려놓는 시간이 되셨음 합니다. 수카 자세로 바르게 앉습니다. 고개를 바르게 들고 척추를 일으켜 정수리를 누군가 잡아당긴다라는 느낌을 가져봅니다. 눈을 부드럽게 감고 먼저 제 음성에 따라오시면서 천천히 호흡으로 가져가겠습니다. 심신의 불안정은 호흡의 불안정으로 연결되는데요. 잠시 호흡과 몸의 감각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를 감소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느끼게 됩니다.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코로 숨을 길게 내쉽니다. 몸 전체를 바라봅니다. 긴장되어 있는 근육이 있다면 하나씩 알아차리고 내 의식이 닿는 순간 부드럽게 풀리는 느낌을 느껴봅니다. 이마와 눈썹, 미간, 어금니 힘 풀어갑니다. 목과 어깨, 팔, 손가락의 긴장감을 풀어놓습니다. 등 전체, 허리, 가슴, 아랫배를 부드럽게 힘을 풀어봅니다. 골반 전체, 엉덩이, 허벅지, 무릎에 힘을 풉니다. 종아리, 발목, 발가락 편안하게 힘을 풀어봅니다. 배꼽 아래 단전에 의식을 가져가겠습니다. 코로 숨을 들이마실 때 복부가 볼록해지고 코로 숨을 내쉴 때 가라앉는 느낌들을 느낍니다. 코로 숨 깊게 들이마시고 코로 숨 길게 내쉽니다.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숨을 길게 내쉽니다. 점점 배가 따뜻해짐을 느끼고 머리는 이완되어 감을 느낍니다. 코로 숨 깊게 들이마시고 코로 숨 길게 내쉽니다. 부드럽고 고요한 감각 속에 천천히 눈을 떠봅니다. 양손 가슴 앞에 인사 나누겠습니다. 나마스테. 양손 등 뒤깍지, 시선은 정면, 어깨 힘 풉니다. 코로 숨 깊게 들이마시고 코로 숨 길게 내쉬며 가슴 어깨 확장하며 손끝을 천장으로 밀어냅니다. 코로 숨 깊게 들이마시고 능형근 조여서 가슴을 더욱 열어내고 코로 숨 내쉬며 어깨, 목 이완하며 손끝을 천장으로 더 깊게 가져갑니다. 힘 풀어갑니다. 파르바타사나. 양손 깍지 하셔서 숨 들이마시고 내쉬며 머리 위로 쭉 펼쳐 올립니다. 팔꿈치는 뒤통수를 조인다는 느낌으로 손바닥 끝까지 팔 근육 앞뒤를 길게 펼칩니다. 호흡합니다. 두 팔을 산처럼 높이 올려 혈액의 순환을 돕습니다.
두뇌에 신선한 피를 공급하고 정신적 피곤을 완화해갑니다. 나의 의식을 선명하고 예리하게 일깨웁니다. 그대로 뒷벽 향해 크게 회전합니다. 양 발바닥을 붙여 바다코나사나. 뒤꿈치 회음 가까이 양손 발등 깍지 하셔서 마시는 숨에 척추를 길게 펼쳐보고 내쉬는 숨에 아랫배, 가슴, 이마 순으로 내려갑니다. 어깨 긴장을 풉니다. 코로 숨 깊게 들이마시고 코로 숨 길게 내쉽니다. 양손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가능하신 만큼 가져갑니다. 허리 척추를 길게 펼치고 이마, 턱이 바닥에 닿도록 가져가 봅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숨 내쉬며 오른쪽으로 성큼성큼 걸어가 왼쪽 측면을 펼쳐보고 마시는 숨에 바로 내쉬며 왼쪽으로 걸어가 오른쪽 측면을 펼쳐봅니다. 다시 중앙으로 돌아오셔서 배꼽 뒤 요추 3번을 밀어내며 허리, 척추를 길게 펼치고 턱이 바닥에 닿도록 깊게 가져가 봅니다. 양손 무릎 감싸지며 천천히 상체 일으켜 세웁니다. 왼발 앞으로, 오른발 옆으로 파리브리타, 지누시르사아사나. 왼발 뒤꿈치는 회음 가까이 가져오시고 오른발은 옆으로 일직선에 가깝게 뻗어줍니다. 척추를 바르게 세워주시고 양손 뒤통수 깍지, 숨 들이마시고 숨 내쉬며 오른쪽으로 천천히 기울입니다. 오른 팔꿈치 바닥, 팔꿈치와 무릎 저항감, 왼 손끝 어깨 위로 펼칩니다. 숨 들이마시고 숨 내쉬며 오른쪽으로 기울입니다. 왼 어깨 열어내며 천장 멀리 바라봅니다. 호흡합니다. 좌골 균형 있게 바닥에 내려두고 왼 어깨를 더욱 열어내며 측면을 길게 늘립니다.
마시는 숨에 상체 천천히 일으켜 세웁니다. 바꿔 들어갑니다. 오른발 앞으로, 왼발 옆으로. 오른발 뒤꿈치 회음 가까이 가져오시고 왼발은 옆으로 일직선에 가깝게 뻗어줍니다. 척추를 바르게 세우시고 양손 뒤통수 깍지. 숨 들이마시고 숨 내쉬며 왼쪽으로 천천히 기울입니다. 왼 팔꿈치 바닥, 팔꿈치와 무릎 저항감. 오른손끝 어깨 위로 펼칩니다. 숨 마시고 내쉬며 왼쪽으로 기울입니다. 오른 어깨 열어내며 손끝 멀리 바라봅니다. 호흡합니다. 바로 돌아옵니다. 박지 자세. 두 다리 좌우로 가능하신 만큼 엽니다. 무릎 뒤편을 바닥으로 내려보고 발끝을 당깁니다. 숨 들이마시고 내쉬며 한 걸음 앞으로 걸어가며 팔꿈치 바닥. 등이 말리지 않도록 척추를 길게 펼쳐보고 호흡합니다. 숨 들이마시고 숨 내쉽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두 팔을 쭉 뻗어내며 아랫배, 가슴, 이마가 바닥에 닿도록 가져갑니다. 호흡합니다. 다리 뒷면을 늘려보고 난소의 기능을 회복합니다. 마시는 숨에 상체 천천히 일으켜 세웁니다. 두 다리 앞으로 뒤로 가져가셔서 기어가는 자세. 골반을 들어 올리며 한 발 한 발 뒤꿈치 바닥 down dog. 두 다리는 골반 넓이, 두 팔 어깨 넓이. 좌우로 3cm 열어보고 턱 당겨 배꼽 바라봅니다. 코로 숨 들이마시고 코로 숨 내쉬며 가슴을 바닥으로. 여유가 되시면 정수리가 바닥에 닿도록 합니다. 등을 깊이 신장합니다. 다리 뒷면이 긴장되셨다면 한 걸음 앞으로 걸어 들어와 무릎을 구부려 허벅지 위에 복부 올려두고 척추를 늘립니다. 깊은 호흡합니다.
오랫동안 이 자세를 하시면 피로가 완화되고 다리가 가벼워지고 몸 전체 활력을 돕습니다. 코로 숨 들이마시고 코로 숨 내쉽니다. 코로 숨 들이마시고 코로 숨 내쉽니다. 목과 어깨의 힘을 풀어주시고 복부를 척추로 당깁니다. 좋습니다. 무릎 바닥 내려두시고 상체 일으킵니다. 오른발을 앞으로, 오른다리 기역자. 무릎 아래 발목. 엄지손가락은 후상 장골뼈, 나머지 네 손가락 골반을 감싸집니다. 배꼽을 척추로 당기고 시선 정면, 코로 숨 마시고 내쉬며 골반을 바닥으로. 장요근 시원하게 늘립니다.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여유 되시면 왼손, 오른손 무릎 감싸시고 마시는 숨에 척추를 펼쳐 올리고 내쉬는 숨에 어깨 열어 고개 젖힙니다. 호흡합니다. 5, 4, 3, 2, 1. 바로 돌아옵니다. 발 바꿔 들어갑니다. 왼발 앞으로, 왼다리 기역자, 무릎 아래 발목 둡니다. 엄지손가락 후상 장골뼈, 나머지 네 손가락 골반 감싸집니다. 배꼽을 척추로 당기고 시선 정면, 척추를 세웁니다. 코로 숨 마시고 내쉬며 골반을 바닥으로, 장요근 시원하게 늘립니다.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여유 되시면 오른손, 왼손 무릎 감싸지고 마시는 숨에 척추를 펼쳐 올리고 내쉬는 숨에 어깨 열어 고개 젖힙니다. 5, 4, 3, 2, 1. 턱 당겨 바로 돌아오셔서 두 무릎 바닥, 양손 등 무릎 위에 호흡 정리합니다. 두 다리 옆으로, 앞으로. 두 무릎을 붙이고 발끝을 당깁니다. 파스치모타나 아사나. 숨 들이마시며 척추를 길게 펼치고 내쉬는 숨에 아랫배, 가슴, 이마 순으로 상체를 떨어뜨립니다. 양손 바람팍을 잡거나 오른손으로 왼손목을 감싸집니다. 초보이신 경우에는 무릎을 구부리고 척추를 펼쳐내셔서 상체를 떨어뜨립니다. 척추의 의식을 가져갑니다.
넓적다리 뒤 근육을 팽팽하게 몸체를 앞으로 밉니다. 무릎 뒤편을 바닥을 향해 누르고 허벅지 뒤쪽과 내 몸의 뒷면들을 길게 펼쳐봅니다. 심장이 척추 아래에 있게 되면서 몸에 생기를 불어넣고 마음이 평온해짐을 느낍니다. 천천히 돌아오셔서 두 다리 뒤로 보내 배가 닿도록 엎드립니다. 두 팔을 앞으로, 두 다리 좌우로 크게 엽니다. 마시는 숨에 왼팔을 들어 올리고 내쉬는 숨에 어깨 뒤로 털서 두 다리 좌우로 열고 온몸의 앞뒤 측면을 모두 열어줍니다. 호흡합니다. 바로 돌아오셔서 반대로 들어갑니다. 두 팔을 앞으로 뻗은 상태에서 두 다리 좌우로 열고 오른팔을 들어 올리고 마시고 내쉬며 왼 어깨 뒤로 털서 두 다리 좌우로 더 넓게 열고 호흡합니다. 온몸의 앞뒤 측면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두 펼칩니다. 바로 돌아오셔서 엎드린 상태에서 턱 바닥 내려두고 왼팔 옆으로 어깨와 손끝 일직선상에 오른손 바닥을 짚고 숨 마시고 내쉬며 오른 어깨 가슴 열어주며 옆으로 모로 눕습니다. 발끝에서 머리끝까지 일직선으로 만들어주며 허리는 꺾이지 않도록 배꼽을 척추로 오른다리 기역자 발 허벅지 뒤에 바닥 내려두고 왼 어깨를 천천히 열어갑니다. 호흡합니다. 여유 되시면 오른 고관절을 열어 오른 무릎을 바깥쪽으로 오른 팔꿈치 펼쳐 오른 등 허리 함께 펼쳐냅니다. 5, 4, 3, 2, 1. 바로 돌아옵니다.
턱바닥 내려두시고 오른팔 옆으로 어깨와 손끝 일직선상, 왼손 바닥을 짚고 숨 마시고 내쉬며 왼 가슴 열어주며 옆으로 모로 눕습니다. 발끝에서 머리끝까지 일직선 만들어주며 허리는 꺾이지 않도록 배꼽을 척추로 당깁니다. 오른 어깨를 천천히 열어갑니다. 호흡합니다. 여유 되시면 왼 고관절을 열어 왼 무릎을 바깥쪽으로, 왼 팔꿈치 펼쳐 왼 등, 허리 함께 펼쳐냅니다. 5, 4, 3, 2, 1. 바로 돌아옵니다. 엎드린 상태에서 고개 들어 상체를 바르게 일으켜 세우고 오른 겨드랑이 아래쪽으로 왼팔 넣어 오른 가슴 열어 왼쪽으로 눕습니다. 왼 어깨와 손끝은 바르게 일직선. 오른팔을 위로 뻗어내며 엎드립니다. 이마 바닥. 왼 팔뚝 삼각근을 편안하게 늘려줍니다. 오른팔도 옆으로 두 팔 교차하셔서 양팔을 늘립니다. 호흡합니다. 양손 깊게 날개뼈 감싸지며 골반을 살짝 들어 올리고 등 전체 날개뼈를 만다는 느낌으로 등을 말아줍니다. 셋, 둘, 하나. 골반 바닥 바로 돌아오셔서 왼 어깨 열며 오른쪽으로 모로 눕습니다. 오른팔을 앞으로 쭉 뻗고 오른 어깨부터 손끝까지 바르게 일직선을 만듭니다. 왼팔을 위로 뻗어내며 엎드립니다. 이마 바닥. 오른팔뚝 삼각근을 길게 늘려줍니다. 왼팔도 옆으로 두 팔 교차하셔서 양 어깨 팔뚝을 늘립니다. 호흡합니다. 양손 깊게 날개뼈 감싸지며 골반을 살짝 들어 올리고 등 전체 날개뼈를 만다는 느낌으로 등을 말아줍니다. 셋, 둘, 하나. 좋습니다. 바로 돌아오셔서 등이 바닥에 닿도록 눕습니다.
양무릎을 가슴 가까이 당깁니다. 고개 들어 이마 무릎 접근. 힘 풀어 바로 돌아옵니다. 행복한 아기 자세 아난다 발라사나. 두 발바닥을 천장 방향. 무릎 구부리고 양손 발 외측을 감싸줍니다. 발바닥 수평, 무릎부터 정강이 발목 일직선으로. 숨 들이마시고 내쉬며 두 무릎 겨드랑이 아래쪽으로 끌어내립니다. 어깨, 등, 허리, 청골 바닥에 편안하게 내려놓습니다. 숨 마시고 내쉬며 겨드랑이 아래쪽으로 당겨 내려봅니다. 호흡하시며 유지합니다. 여유 되시면 뒤꿈치 감싸지며 두 허벅지가 좌우로 조금 더 열리고 정강이는 일자로 그대로 유지합니다. 겨드랑이 아래쪽으로 천천히 다시 한번 당겨봅니다. 하체 혈액순환을 도우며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합니다. 힘 풀어내시며 오른다리 위에 왼다리 발목까지 크로스, 오른 바닥으로 다리를 떨어뜨립니다. 오른손등으로 오른다리 밀어내고 왼팔 옆으로 시선 왼손끝 바라봅니다. 호흡합니다. 바로 돌아오셔서 왼다리 위에 오른다리 발목까지 크로스, 왼바닥으로 떨어뜨립니다. 왼손등으로 왼다리 밀어내고 오른팔 옆으로 시선 오른손끝 바라봅니다. 호흡합니다. 좋습니다. 엉덩이 털썩, 어깨 털썩, 고개도 좌우로 왔다 갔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편안한 자세를 만듭니다. 사바사나.